타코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 우리 3명 중에서 너 딱 골라봐. 우리 다 뒤돌고 있을 테니까. 자, 타코야, 너의 선택을 믿을게. 골라봐!
나는 낭만님.
야! 야, 김타코!
뭐야? 어,
야, 너 저번에 낭만님하고 너 낭만님 게임 잘한다고 낭만님한테 갔지 너.
그게 뭐? 뭐 어때서?
야, 너 안 됐다. 너 딱 기다려. 나 아크 네메시스 찍고 온다. 너 진짜 기대해.
너가 찍을 수 있다고. 어, 해봐.
넌 진짜 안 됐다. 야, 너 내가 진짜 찍고 온다. 너 여기서 TV 보고 가만히 있어. 어디 가지 마. 나 진짜 갔다 올게.
어, 그럴 거야. 어, 하고 와.
야, 갔다 온다고 화이팅 한 번만 해줘라.
화이팅.
오케이, 갔다 온다.
아.
가자, 아크 네메시스 가나요? 전장고? 제발 다리 밴해줘. 안돼. <laughs> 이핑구 4층인가 키읔. 안됐다. 좀 맞아야겠다 이 친구. 아니 뭐야. <laughs> 상대팀 한 명 너무 불쌍한데? 야 친구야, 너무 불쌍하다. <laughs> 아니, 이핑구 4층인가 키읔하고 나갔어. 아싸, 점수 맛있겠다. 올라가서 저 친구 어떡하냐? 여여여여 왜 이렇게 잘해? 무슨 무빙이야 저게? 아! 와, 나 이거 뭐하냐 나. 쟤 쓰나 안 되면 죽기는 함. 오이. 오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다 친구야. 핫! 어? 방금 나 teabagging 해버렸어. Splash go go? 어? 쟤네가 뭐냐? 쟤네 우리 말 들었나? No! 너무 한국인 같은데. 스나를 밴을 안 해? 우리한테 와일드가 있는데? 아, 밴했네. 우리 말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쟤네.
와.
윷? 아. 아! 오케이. 이겨줘, 이겨줘, 와일드. 와우! 이게 와일드지. 나도 paintball 쓸래. 나 이거 그냥 버스 타는 사람이 됐잖아. 나이스. 뭘 플리즈야. 나도 간절해 이 친구들아.
아니, 이게 왜 안 맞지? 안 돼! 큰일 났다. 나 에임이 너무 안 좋다. 피 비슷함. 와! <laughs> 와, 와일드 진짜 잘한다.
진짜 버스 받는 사람으로 올리면 될 듯.
그래야겠다. 랭킹 1등으로 버스 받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 쏘지?
그냥 하나만 파고 그 무기만 계속 밴당하니까 라이플 어떻게 쓰게 돼요?
나 그래도 그렇게 버스 받는 사람은 아니다. 다행이구만. 와, 오닉스들 만났네. 빡세겠는데. 야, 무엇을 밴해볼까? 화방이랑 전투도끼 밴하는 게 나으려나? 화방, 전투도끼. 나는 그러면 점사 들어야지. 꿀 불어줌. 삥. 잠시만, 잠시만. 아, 왜 갑자기 이게 들려? 호, 갈까 말까. 갈까 말까. <laughs> 아, 반피, 반피. 딱 반피. 오, 오. 잘한다. 요호! 이게 와일드. 아니, 방금 건 진짜 슈퍼 플레이인데? 와, 삥. 삥. 와, 진짜 겁나 잘하긴 한... 왜? 아니, 나 진짜 버스만 타겠네 이러다가 큰일 났네. 이게 뭐야, 900딜을 혼자 <laughs> 넣었어. 진짜 한국 스나 1등 답기는 하다. 살려줘. 나이스. 와, 뭐야 이게? 아, 안돼. 아크 네메시스 만났어.
어, 망했는데 좀.
쟤 뭐야, 한국인이야 뭐야?
그나마 건설이, 그나마 건설이나.
내 닉네임을 부른 이유가 무엇일까?
쟤네 버스트랑 그런 거 다 듬. slingshot임 slingshot 쟤네.
오케이.
전투도끼도 드니까 조심하고 저 아크 네메 먼저 타겟팅하면 이김.
밑에 100. 쟤 100임. 아, 쟤 피 채운다.
어, 전투도끼 전투도끼.
밑에 피 개피야. 뭐야, 왜 이렇게 렉 걸려 와일드.
뭐야, 나 왜 이렇게 핑이 높냐?
<laughs> 와일드 핑이 이상해. 안돼, 망했다. 우리 조롱당한다.
아니 근데 이건 핑 차이가 많네.
아, 잠시만. 우와, 떨어질 뻔.
어디서 맞는 거야?
아이, 저거 같이 터뜨려버렸네. <laughs> 렉 걸려서 어쩔 수 없어. 아니, 쟤네 입을 왜 이렇게 털어? 한국인도 아닌 것 같은데.
한국인임? Nice. 오, ping 돌아왔다. 아니, 우리 할 수 있어. 이거 이기면은 legend야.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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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른쪽 먼저. 괜찮음? 잡았음, 잡았음. Nice. 역전승 들어가자. 나 이거 이기고 엄청 웃어줄 거임. 말리지 마셈.
저 하얀색 먼저 하얀색 먼저, 하얀색 먼저.
삥. 삥. Nice. 쟤네 팀 삥 같다. 응, 안 갈 거야. 떨어졌어. 롤! 롤! <laughs> 아크네메시스까지 단 한 걸음. 제발 나 아크네메시스 가고 싶어. 아크네메시스 만났는데. 아, 활을 써야 되나? 일단 쟤네 ban하는 걸 보고. 오케이, nice. 그러면 나 활 좀 씀. 어, 한국인들이네. 아, 좀 빡센데.
야, 스나벤 안 당했다. 이겼어.
뭐야, 우리 <laughs> 저격했나봐. 우리 저격당했어.
어.
오케이, 잡았어. Nice. 얘들아, 우리 봐줘. 나 아크네메시스 찍고 싶어. Nice. 아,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뭐냐? 와일드 왜 이렇게 잘하냐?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구만. 감사합니다. 어? 보여주면 인정?
보여주면 인정. 보여주면 인정. 풀피. 보여주면 진짜 아크넴에 달 자격 있음.
나 무서워!
보여주면 인정이긴 해.
우와! 나 지금 잘하고 있음. 나 상대팀보다 잘하고 있음.
뭐?
72. 저 하얀색 잡았음. 이겨줘. 72. Nice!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났어. <laughs> 왜 이렇게 잘하냐고. 어, 나 그렇게 버스 타는 것도 아닌데? 딜 많이 넣고 있어. 라고 자기 합리화를 한번 해봤어.
모르겠고 빨리 빨리 녹화 그거 지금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야야야, shotgun이면 멀리서 때려야지. 예, nice. 가자, 아크네메시스 가나요?
야호! 이거거든. 와, 찍었다. 아크 네메시스. 자, 여기 보면은 내가 있겠지? 와, 딱 200등 걸쳐져 있어. <laughs> 이거다. 아크 네메시스 턱걸이. 아유, 아유, 힘들어. 야, 기타코!
뭐야? 왜 왔어?
내가 왜 왔겠냐? 나 아크 네메시스 찍고 왔어!
구라치네.
야, 안 되겠다. 야, 너 라이벌 들어와봐.
아, 귀찮은데. 알겠어.
아니, 빨리 와. 라이벌 들어와. 야, 김타코, 봐봐.
와, 뭐야? 얘 진짜 찍었냐?
아이, 나잖아. 어때? 좀 반했어?
어, 멋지네.
봐봐. 야, 일로 와봐. 여기서, 자, 봐봐. 쭉쭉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170등 보여?
와, 뭐야. 그렇네. 어떻게 찍었냐? 버스 탔냐?
아니, 뭔 버스야. 그것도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이제 넌 낭만님 말고 날 골라야 돼.
<laughs>
알았어?
질투했어?
뭘 질투했어요? 아니, 질투난 게 아니라 원래 나랑 놀던 사람인데, 갑자기 다른 사람하고 놀러 가니까 그게 좀 불편했던 거지. 질투는 아니고.
그게 질투야, 바보야.
질투 아니라고.
아, 진짜. 이 귀염이 어떡하면 좋냐?
뭐라 했냐? 야, 너 뭐라 했냐? 야, 너 뭐라 했냐고. 야.